아, 언제나 인제에 오면은 약간 가슴이 뜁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왠지 차량이 많은데요? 여유롭게 황제 주행하려고 그랬었는데 차가 너무 많네요. 저기서 충전하고 있고요. 전기 M은 얼마나 좋은 가속도를 보여줄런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확실히 N 친구들이 많아져가지고 우리나라가 모터스포츠가 점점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인제 서킷 가격이 올랐습니다. 원래 한 세션당 5만원이었는데요, 6만원으로 바뀌었어요. 내년부터는 안 타야지 진짜. 너무 비싸. 충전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된 것 같고요. 저는 이제 테스트하러 들어갈 예정인데, 오늘도 다반띠의 DX640 타이어를 후원해주신 다반띠 타이어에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저는 DX640으로 스포츠 주행을 열심히 재밌게 한답니다. <laughs> 영상에서 보면 다반띠 타이어가 막 P0나 PS4S만큼 좋지도 않은데 막 좋다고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예요. 달리기 좋고 적당한 수준의 성능을 갖고 있으면서도 트랙 주행하는데, 특히나 저같이 살살 운전하는 트랙 주행러들한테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저는 상당히 타이어 잘 쓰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면 되고 필요하지 않으면 안 쓰시면 되는데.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됐지? 충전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5,000원 충전했는데 85%의 충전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달릴 준비를 해볼까? 아, 기대된다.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까 진짜 기대됩니다. 아콩 거치대 이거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 자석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얘로 지금 촬영 하나 더 할 겁니다. 붙어 있겠지? 설마? 붙어 있어야 될 텐데. 붙어 있길 바랍니다. 지금 촬영 들어갔어요. 얼만큼의 차량 느낌이 될런지 스포트에 놔두고 스포트 부스트 모드에 놔뒀습니다. 지금 88%에 401km를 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요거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한 세션을 타고 들어오면 과연 몇 퍼센트의 배터리가 나가 있을 거고 얼마나 갈 수 있는 가용거리가 남아 있을런지 이것도 한번 지켜볼 문제일 것 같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체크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전기차의 묘미지. 아니, 개인적으로 진짜 이 차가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잠깐 드리자면 i4 M50이라고 해서 BMW에서 최초로 나온 전기 M입니다. 뭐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iX M60도 나올 거고, 이 친구 같은 경우가 이제 D segment, 가장 BMW에서 볼륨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M3 컴페티션, M4 컴페티션, 이 친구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아마 좀 순한 맛일 것 같고, 무게 자체가 얘는 2톤이 넘는 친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하게 이슈는 있을 거예요. 무겁고 어쩔 수 없이 무게에 대한 압박감, 괴로움, 분명히 이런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 치고 잘 달려줄지 아니면 진짜로 정말 M스럽게, M스럽게라 그러니까 되게 이상하네. M스럽게 잘 달려줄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잘 모르겠거든요. DSC를 다 끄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엑셀을 밟잖아요. 그럼 launch control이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쉐이크가 돼요.
<laughs> 근데 뭐 사실 이거는 뭐 그냥 잡기능이죠. 잡기능. 재미있는 기능이니까 재미있게 그냥 보면 좋을 것 같고요. B 쪽에다가 놔두고 달리면 이제 배터리 컨트롤 모드, 배터리 모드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에너지 회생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또 하나 체크해 볼 사항이, BMW 차량들은 여기에 회수되는 배터리 양이 나와요. 얘가 과연 최대한도로 브레이크도 많이 쓰고 회생제동도 많이 써가면서 돌아다닐 거지만 회생제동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가 이 친구의 브레이크 성능인데, 아무래도 M50이다 보니까 M브레이크가 기본 적용이 됐단 말이에요. 무거운 친구를 과연 얼마만큼 지탱을 해줄 수 있을런지, 제어를 해줄 수 있을런지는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상황이고, 엑셀 반응성이야 당연히 좋겠죠. 795Nm에 544마력짜리 미친 파워를 갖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서스 세팅을 또 얼마나 제어를 잘 했을까. 랩 타임을 잴 때 있어서 과연 엄청난 속도로 막 달려나갈 수 있을런지, 아니면 아 안되겠다, 역시 이 무게로는 이렇게 빠른 스포트 주행을 하는 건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달려나갈 거거든요. 댐퍼가 단단하게 조여지고 타이어가 새 거지만 그래도 거의 200km, 300km를 진짜 되게 궁금했어요. 이 차량이 과연 얼마만큼의 성능을 보여줄지 진짜 궁금했는데, 좀 천천히 일단 한두 바퀴 정도 달리면서 느낌을 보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랩 타임의 수준은 2분 10초에서 한 2분 15초 정도로 너무나 빠르지는 않게 달릴 예정이고요. 근데 한번 달려보고 한두 바퀴 달려보고 어? 이거 각이 나오는데? 브레이크 담력도 괜찮고 세팅값도 괜찮고 댐퍼도 꽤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이제 생각을 하면 제대로 한번 타임 어택을 한번 해볼 거고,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싶으면 안 하고. 다 됐습니다. 초록불 딱 켜지면은 나가면 됩니다. 오케이, go! 야, 근데 좋긴 확실히 좋구만. 아, 타이어가 횡그립을 잘 못 잡네. 확실히 열을 덜 받아서 그런지. 어우, 안 되겠는데? 완전히 나가버리는데?
타이어가 거의 뭐 못 잡네요. 아, 그리고 M은 M인데 시트가 정말 너무 빡세다. 거의 몸을 못 잡아줍니다. 어쨌든 최대한 지랄을 해가면서 타이어를 좀 열을 올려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오, 브레이크 담력은 상당히 좋은데요? 그립력이 좀 많이 아쉽긴 아쉽네요. 아, 타이어가 확실히 이런 고성능을 받아주기에는 약간 빡센 느낌은 있네요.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속도가 212km가 나오네? 브레이크는 괜찮은데 타이어가 상당히 힘드네. 아, 근데 이건 BMW 특유의 재미인 건가? 왜 이렇게 깔끔하게 날아가지? 깔끔하게 날아가면서, 야, 너무 재밌는데? 타이어가 진짜 좀 못 받아주기는 하네요. 아, 얘는 PS4도 안 되겠다. 얘 정도의 파워를 존그립을 제대로 내려면 한 2분 한 언더 쪽으로 올려면은 P0 코르사 정도는 돼야 되겠는데? 와, 근데 되게 매끈하게 날아갑니다. 깔끔하다 확실히. 지금 막 엄청나게 빠르게 밟고 있지는 않거든요? 댐퍼가 조금 단단하긴 한데 통통통통 튀는 느낌? 조금 더 컴포트성에 입각해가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야, 진짜 근데 M은 M이라는 느낌이 드는 게, 아하, 진짜 거동성이 좋네요. 댐퍼 거동성, 서스펜션 거동성을 되게 잘 살려가지고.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코스를 나가서 풀악셀을 때리면, 야, 순간 가속력이 정말 세게 붙습니다. 210! 210은 너무 쉽게 <laughs> 되는데? 랩 타임은 한 2분 13초 정도로 진짜 대충 달렸는데 2분 13초면 오케이. 한 바퀴만 더 돌아보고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와, 되게 느낌 좋다. 타이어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게 타이어가 엄청나게 그립을 잘 잡아가지고 코너를 빠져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꽉 붙잡고 나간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많이 미끄러지면서 나가다 보니까 그 미끄러지는 값을 계산하면서 어느 정도를 지려 밟아야 될지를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코너 탈출에서 조금 아무래도 많이 신경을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브레이크의 담력도 상당한 수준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진짜. 브레이크 되게 괜찮네. 물론 지금 막 엄청나게 막 미친듯이 밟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사용하고 있어서 그런지 더 <laughs> 브레이크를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야, 근데 댐퍼 느낌이 정말 좋네요. 토크가 훅 빠진 게 느껴지네요. 토크가 많이 빠져서 힘이 많이 빠졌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딱 체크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200km를 그냥 넘나들더니 지금은 <laughs> 어우, 타이어 타는 냄새. 아우, 냄새 겁나 납니다. 자, 이제 모든 주행을 마쳐 보았고요. 나름 댐퍼의 느낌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이게 그냥 혹시 M은 M이구나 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힘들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서 차량의 느낌이나 타이어의 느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26 언더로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빡 도니까 열받으니까 지금 다 77도, 70도 이러는데, 제로백 스포트도 놔두고 스포트 부스트로 놔둔 다음에 traction off를 하면 launch control 활성화라고 딱 뜨죠. 3.9초 딱 나옵니다. 진짜 웃겨요. 이게 엄청나게 지금 타이어 그립도 안 좋지, 100%의 배터리도 아니라서 전압도 완전히 못 밀어주지, 여러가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제원상 나와요. 제가 예전에 100%로 해가지고 딱 찍었더니
Launch control 활성화됐어. 우와, 3.59.
3.5초 정도 나오더라고요. 엄청 대단한 거죠.